법륜스님의 인생의 지혜, 즉문즉설에서 기억에 남는 몇 가지를 담아 봤습니다. 사람들은 남이 자랑하는 걸 듣기 싫어한다. 좋은 얘기 나쁜 얘기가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아무리 좋은 얘기도 듣기 싫으면 잔소리가 되고 내가 듣고 싶으면 그건 조언이 된다. 말을 하는 사람도 말의 효과를 얻으려면 상대가 듣고 싶은 얘기를 해줘야 한다. 어떤 질문에 질문자가 궁금해하는 점만 답하면 되는데 줄줄이 지식을 말하게 되면 존경은 할지라도 좋아하지는 않는다. 존경할 만한 사람은 계율이 청정하거나 지식이 많은 사람이다. 스스로 궁금함이 있어서 많은 지식을 얻는 것은 좋으나 그 지식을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면 세상 사람들은 싫어하고 미움이 된다. 자랑하는 습관을 고치는 방법은 내가 자랑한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멈추는 연습을 해야 한다. 화를 참는 건 수행이 아니다. 참으면 병이 된다. 그러나 화는 현실로 나타나게 된다. 그것을 늘 돌이키면서 알아차려야 한다. 반복하다 보면 횟수가 줄어들고 그렇게 정진하면 어느 순간 화가 나도 내가 사로잡혀 있다는 것을 깨닫고 알아차리게 된다. 상대방은 나를 괴롭히려고 꼭 그리 행동한 것이 아니고 자기 성격대로 행동한 것뿐이다. 내 생각에 사로잡힐 때 화가 난다. 우리는 내가 가진 습관을 고치지 못하듯 상대가 평생 가진 습관을 고칠 수 없다. 그것을 고치라고 성질내니까 화가 나고 화를 내면 나만 손해이다. 화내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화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인생을 살 때 첫 번째 기준은 자기가 먼저 행복해야 한다는 것이다. 자기를 희생하면 대가를 바라게 된다. 내가 이렇게 희생했으니 칭찬을 받든지 상을 받을 거라 기대한다. 기대대로 안 되면 불만이 생기고 억울해진다. 남편이나 자식에게 정성 들여 뒷바라지를 했는데 나중에 그 공덕을 몰라주면 섭섭하고 괘씸해져서 서로 원수가 된다. 우선 자기가 행복해야 한다. 남을 즐겁게 하기 전에 내가 먼저 즐거워야 한다. 이걸 놓치면 결국 처음 원하는 것과 정반대의 일이 일어난다. 진리는 나도 좋고 남도 좋은 것이다. 아이 때문에 남편을 떼어놓고 서울로 전학을 가는 사람, 애를 데리고 미국에 가는 사람이 있다. 그러나 이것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 아이가 3살 때까지 아이를 우선으로 하고 그 이후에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남편은 아내, 아내는 남편을 우선으로 해야 한다. 아이는 늘 두 번째로 생각하라. 대학에 떨어져도 신경 쓰지 마라. 배우자가 다른 곳으로 정근 가면 무조건 따라가라. 아이가 학교를 몇 번 옮겨도 괜찮다. 이렇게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중심에 놓고 세상을 살면 아이들은 전학을 10번 다녀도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자란다. 이렇게 해야 가정의 중심이 서고 서로 화목해진다. 첫째, 건강해야 한다. 둘째, 재산을 적당히 가지고 있어야 한다. 셋째, 자식에게 바라는 게 없어야 한다. 그러면 원망하는 마음이 없다. 넷째, 누구에게든 잔소리를 안 해야 한다. 다섯째, 자손 잘 되라고 빌지 말고 보시를 해야 한다. 살아있을 때 주면 모두 선물이 되지만 죽고 나서 주면 모두 귀신이 붙었다고 태워버린다. 꽃은 떨어져도 주워가는 사람이 없지만 단풍은 곱게 물들면 주워간다. 곱게 물들면 버림받을 일이 없다.
남편이 1억이 넘는 돈을 친구에게 빌려준 것을 결혼하고 6년이 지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시댁도 알고 있었는데 저에게만 비밀로 했고 지금까지 속였다는 생각에 분노와 배신감이 듭니다. 이혼하고 싶지만 아이들이 걸립니다.
그러자 법륜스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볼 때 아무 문제 없어요. 그냥 모른 척하고 살면 돼요. 가족 간에도 말하지 않는 게 나은 일도 많습니다. 자기한테 말해주면 이혼한다며 난리일 걸 아는데 뭐하러 말하겠어요. 우리가 모든 걸 다 알아야 하는 건 아니에요. 돈 빌려준 거 모를 때는 잘 살고 있었는데 알고 나서 이렇게 됐으면 알게 된 게 문제지 돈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겁니다. 같은 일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으니 오히려 좋은 일인 겁니다. 그런데 본인이 피해자라 생각해 더 큰 화를 자초하고 있네요.
어느 여성이 법륜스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대 간 아들 면회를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3개월 혼수 상태에 있다가 깨어나 보니 검진 중에 유방암이 있다고 하여 양쪽 다 절개를 했습니다. 그런 상태로 하루하루를 견디며 사는데 아들은 제대하고 나서도 밤새 술 마시러 다니고 아침까지 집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러자 법륜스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교통사고가 난 거는 잘 됐네요. 안 그랬으면 유방암 조기에 발견 못하고 죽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원래는 불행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행운인 경우가 참 많아요. 유방도 떼버리면 편하고 좋지 않습니까? 젖도 다 먹였고 아들도 다 키웠으니 그냥 알아서 하게 내버려 두세요. 자기 건강이 중요하지 아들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누군가와 만나고 인연을 맺는다. 그 인연 중에는 다정한 이도 있고 그 인연 중에는 사나운 이도 있다. 하지만 이제는 나다. 나 역시 누군가에게 다정한 사람일 수도 있고 사나운 사람일 수도 있다. 그럼에도 틀린 사람은 없다. 다만 서로 맞지 않을 뿐 굳이 지나간 사람을 마음에 담지 말라. 다만 이렇게 말하라. 겁먹지 마라. 그냥 지나갈 인연이다. 외로움은 내 옆에 아무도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마음의 문을 닫았기 때문에 일어난다. 마음의 문을 닫으면 수많은 사람과 함께 있어도 외로워진다. 반대로 마음의 문을 활짝 열면 깊은 산속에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다. 풀벌레도 친구가 되고 밤하늘의 별도 친구가 되니까. 외롭다는 것은 대낮에 눈을 감고 어둡다고 어둡다고 외치는 것과 같다. 눈만 뜨면 본래 밝듯이 마음의 문만 열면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다. 그걸 알고 스스로 외로움에서 벗어나면 외롭다고 사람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다. 세상 어느 것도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은 없다. 사람을 포함하여 세상 모든 것은 자신을 위하여 그냥 그렇게 살아갈 뿐이다. 세상이 나를 알아주고 위해 주어야 한다는 것은 나만의 착각이다. 길가의 꽃도 나를 위해서 피어난 것은 아니지만 내 마음이 여유로우면 그 꽃은 아름답고 나를 즐겁게 하는 꽃이다. 하지만 내 마음이 복잡하면 그 꽃은 귀찮은 잡초이기도 하다. 운명이 전생에 이미 정해져 있다면 우리는 그 운명을 바꿀 수가 없다. 그런데 전생도 내생도 지금에서 시작한다는 것을 알면 삶이 달라진다. 상대가 나에게 욕을 할 때 덩달아 욕을 하면 전생도 원수지간이요, 현생도 원수지간이요, 내생도 원수지간이 되는데 상대가 나에게 욕을 할 때 한번 빙긋이 웃으면 전생도 현생도 내생도 좋은 인연이 된다. 한번 깨달으면 삼생의 업이 녹는다고 한다. 지금 우리는 그 한 번을 빙긋이 웃을 수 없기 때문에 부부지간에도 부자지간에도 내가 저 인간하고 전생에 무슨 원수가 졌나 한다. 이 모든 일이 지금 여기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알면 해결의 길이 보인다. 깨달음은 운명대로 사는 게 아니라 운명을 바꾸는 것이다. 오늘 저와 함께 시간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시청하며 삶에 대한 각자의 생각과 깨달음을 얻으셨을 것이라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서로 다른 삶을 살고 있지만 모두 함께 하나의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를 기억하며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